이나즈마에는 소설을 전문으로 출판하는 야에 출판사가 있어. 대회도 있대. 대단해.
그럼 페이몬이 쓴 소녀 페이몬의 즐거움을 투고하면 되겠네.
아, 그게 어, 우리가 이나즈마에 오는 길에 어, 실수로 잃어버렸어.
진짜?
아, 그래. 솔직히 말할게. 아직 시작도 안 했어. 근데 내 잘못은 아니라고. 계속 쓰려고 했는데 사흘 전에는 펜이 부러지고 그저께는 손에 쥐가 났고 어제는 발목을 삐었고 오늘은 어, 어, 오늘은 배고파.
페이몬의 백만 가지 벼락치기 방법이 소녀 페이몬의 즐거움보다 일찍 완성되겠다.
이게 다야? 하, 꼬마야. 좀 더 분발해야겠는걸.
흑흑, 뼈 때리지 마.